네, 안녕하십니까. 전설입니다. 자, 오늘은 드빌 투를 해볼 건데요. 어, 미리 해놨네. <clears throat> 네, 제 게임 방송이랑 뭐 보탄 영상도 올리고 있으니. 아, 그리고 저는 요즘에 방송을 잘 안 올리는 이유가 하, 뭐 찍기도 귀찮고 <laughs> 네. 음, 뭐하지? 콜로세움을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. 아, 음, 참 졸려. 너무 안 들리실 수도 있어. 중간으로 합시다. 야, 나 세다? 이 볼케이노는 어디서, 어디서 얻었냐면, 그 드빌 원에서 소환해서, 전송석으로 소환해서 제가 얻은 겁니다. 오해하지, 오해하지 마시고요. 아지랑이? <laughs> 아지랑이? 웃기네. 응, 졌어? <laughs> 아, 뭐야. 아, 처음부터 이렇게 행운이 없는. 야, 홀리 각성. 잘 버틴다. <laughs> 한방? 아니죠? 아, 씨, 타이란 또 뭐 이렇게 세. 야, 봐줘. 아, 연승만 올려줬네. 와이씨, 너무 센데? 뭐야, 철갑방패 아니었어? 예, 일 대일 합시다. 제 위주로, 음, 볼케이노를 키우고 있어요. 잘 들릴라나? 마이크 이게 처음이라서 헤드셋을 지금 끼고 있어요. 아, 얘 누구야? 좀비 드래곤? 어? 나 얘 처음 봐. 진짜. 아, 제가 드빌을 옛날에 했었는데 드빌이 재미없어서 지웠어요. 그래서 로그아웃을 했는데 또 지웠어. 그리고 아, 제 진, 진짜 계정 보여드릴게. 이겼죠?
이 볼케이노도 세요. 어, 제가 진짜 계정이 어, 예, 이겁니다. 어둠의 지배자, 땅, 파괴의 지배자. 와, 진짜. 이때는 파워 드래곤만 얻었어도 아주 좋았지. 저한테만. <laughs> 레인보우도 빛의 탑에서 얻어서 호기심에 키웠고. 얘는 드래곤이 부족해서 키웠어요. 이 볼케이노 있었는데 안 좋은 줄 알고 안 키웠고요. 음. 슈팅스타는 뭐 얻어서 개 좋아갖고 키웠고, 얘는 있었다가 개 좋아갖고 키웠고, 얘는 그냥 얻어서 키웠어요. 아, 팡팡 드래곤. 얘 상점에서 알을 한 다이아로 팔고 있었나? 삼십 개? 그렇게 파, 팔고 있었는데 이제는 안 팔아요. 얘 좀 약해요. 음. 음, 아지랑이로 한 번 더 갑시다. 공격 십오 퍼센트. <clears throat> 볼케이노를 오늘 부화해서 얻은 겁니다. 아, 도플갱어. 앙크겸. 옛날에 도플갱어는 제가 알기론, 뭐야, 이 체력 왜 이렇게 높냐? 야! 야, 최방용이야. 졌어, 이씨. 옛날에 도플갱어는 아예 똑같이 나왔거든요. 체, 체력이랑 공격이랑 스탯은 좀 낮게 나왔어요. 근데 얘 지금 무슨 꼴이야? 야, 야, 너 너무 세다. 와, 진짜 최강. 음, 최강까지는 아니고. 제라드 빠천사. 네, 제 헤드셋으로 처음 방송해서. 맞다, 얘도 공방용이었지?
오, 야! 야, 너무해! 그렇지. 이겼고. 어, 뭐야? 안 돼! 아이씨. 운도 더럽게 없네요. 음. 각성이냐? 너 그렇다고 너무 강하면 어떡해. 오, 얘 스킬 처음 봐. 야, 스킬만 쓰기가 어딨냐? 야, 각성이야, 이게? 아니, 계속 지지 말고 의리 있게 하란 말이야. 의리 있게. 아유. 아우. 야, 너 또냐? 그만 좀 만나자. 뭐야? 아이씨. 아, 뭐 한 방 차이로 줘. 아, 진짜 안 해. 에이, 억울해. 에이, 그리파를 나와줘야지. 그렇지. 음. 가고요. 참고로 안 아파요. 빵빵빵 빠름. 오호. 아직까지는 볼케노가 더 센가? 자룡이 더 센가? 어어. 또 이 편으로 올릴 거니까. 아, 안 돼.
근데 얘 죽어도 상관은 없지 않나? 오, 야, 이거 좀 아프다. 야! 야, 쳤어! 아, 야, 살려야 돼. 안 돼, 제발. 아, 얘 일부러 나 죽이려고 계속 쓰는 거 봐라, 이 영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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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얜 또 뭐야. 쟤 이렇게 삽니다. 아, 넌 또. 에이, 써, 그냥. 하, 내 말을 마야지. 운이 없어요. <laughs> 세게. 어어. 각성기? 예이. 딱 한 판만. 딱 한 판만 그리파. 에라이. 에라이 모르겠다. 이 점 구 지렸구요. 요. 너 좀 한다? 오케이. 흠, 애니의 솔라. 오케이. 자, 마지막 님이 가네요. 네, 이 편으로 가겠습니다.